어, 뭐라는 거니? 어, 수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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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밴하지 말지. 말하려 그랬는데, 까비. 쟤 방금 그랬거든. 막 딱이 존나 마렵네 이지랄 했었거든. 그래서 컨셉이냐고 물어보고 싶었는데 컷당했네. 쟤 뭔가 프로필 사진 그걸 것 같다. 하치만. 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어, 야, 야, 쟤 밴하지 마! 밴하지 마! 밴하지 마! 밴하지 마! 야, 왔다! 나, 나 너 같은 애 기다렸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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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야, 나가지 마! 나가지 마! 나가지 마! 너 아까, 너 말투 보니까 너 아까 내 방에서 밴, 밴당하지 않았냐? 어, 아까 그거 너지? 그치, 그치? 너 몇 살이야? 나 진짜 궁금해. 열네 살? 아, 그럴 것 같았어. 이거 봐요, 여러분. 말했지? 어릴 것 같았다니까. 왜 여기, 왜냐면은 여기가 아저씨들밖에 없어가지고. <laughs> 겹치지 말래. <laughs> 아, 야, 이거 너무 이지맨가? <laughs> 보내줄까? <laughs> 좋아, 좀만 더, 좀만 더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야, 어른한테, 어른한테 이런 말 하는 거 아니야. 알았지? <laughs> 뭘 쳐서 병. <laughs> 간다, 병신들이래. 가지마!
맞아, 우리도 다 저런 이 시부라.
가지마! 가지마! 아, 야, 가지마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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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쉽다. 진짜 열네 살 맞는 것 같아. 왜냐면은 나약해요, 생각보다. 생각보다 멘탈이 있어 허접이야. 어, 이제 우리 누가 놀아주냐? <laughs> 이제 누가 재롱부리냐?
아, 인형 망가졌다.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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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백칠십 명이 자기 쪽으로 잡아당기니까 망가지지. 그니까 잡아당기지 말라 그랬잖아, 내가. 아, 삼백칠십 등분의 신보. <laughs> 아, 예, 여러분, 제가 왜 저런 애들 바로 안 쳐내는지 알겠죠? 재밌다니까? 여러분, 여러분, 다음에 이런 친구 오면은 그 자기 쪽으로 땡기면 안 돼요. 그렇지 않아요? 님들아 생각해봐요. 내가 저 열네 살짜리 패드립 하는 애기가 무섭겠니? 삼백팔십육 명의 유게이가 <laughs> 무섭겠니? <laughs> 별풍이야. <laughs> 근데 이렇게 은근 그거 알아? 이렇게 은근 병 주고 약 주고 하면서 잘 쓰다듬어 주면은 교화되는 <laughs> 금쪽이들도 있어요. 어, 이게 생각보다 <laughs> 괜찮네 하면서. 나 언제나 교화 시도해요. 도은영, 도은영. <laughs> 싸운 걸 못해서.
Hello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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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그 상황에서 겁먹은 놈은.
왔다, 왔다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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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브이아이피 줄까? <laughs> 아, 필요하면 줄 수 있는데. <laughs> 좀 그런가? 그치. 근데 스트리머 해야지 브이아이피 받는 게 좀 국룰이긴 해. 너 따로 보는 버튜버도 있니? 아, 버튜버 혐오한다고? 어, 진짜? 그래? 좋은데. <laughs> 왜 혐오하지? 되게 좋은데. 이제 새로운 세상이다? 근데 버튜버 왜 싫어? 나 그게 궁금해. 야, 왜냐면은 내가 씹덕이다 보니까 내가 본투비 씹덕이라서. 음. 니네 관심 그냥 개 짜친다고? 쉬, 쉬, 얘들아 웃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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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지마!
쉬, 웃지 마. 너 이거 웃을 줄 알았어. 웃을 줄 알았어. 울어, 울어, 울어. 차라리 울어. 이제 나 노잼이라고? 어, 그래? 아, 근데 너가 여기서 이 방에서 제일 재밌긴 해. 아니, 솔직히 인, 그건 인정이야. 너가 이 방에서 제일 재밌어. 지금 그거 알아? 내 방송 방금 삼백 명이었는데 너 보러 온 사람이 지금 백삼십일 명이야. 음, 우리들보다 잘 살 거래. 그래야 돼. <laughs> 그래야 돼. 당연한 얘기야. 어, 공부해서 우리가 차원이 다르게 된다고? <gasps> 어, 야, 근데 되게 좋은 마인드다. 나 공부 못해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거든. 이래봬도 머리 좋다고? 어, 진짜로? 공부 잘해? 나 공부 못해. 어, 근데 공부머리 있는 거 그거 진짜 복이야. 나 공부머리가 진짜 없어갖고 공부 빼고 다 잘해가지고 지금 이 짓 하고 있잖아. 나 요들도 잘해. 근데 공부를 못해. 어, 요들 짧게 가능?
있으면 이 아저씨.
알았어. 어, 저 알프스의 꽃과 같은 스위스 아가씨 귀여운 목소리로 와라라 우리 에이티 발걸음도 가볍게 산을 오르며 목소리 합쳐서 노래를 하네. 그 아가씨는 언제나 와라라 우리 에이티 와라라 우리 에이티 와라라 우리 귀여운 목소리로 와라라 우리 에이 와라라 우리 에이티. 감사합니다. <laughs> 나 저렇게 돈 못 벌 것 같다고? 그 이게 이것도 어, 광대가 맞아! 광대가 맞아, 맞아. 근데 너도 재능이 있다니까? 나쁘지 않은데. 근데 지금, 지금 살짝 어려가지고 그럴 수도 있어. 너 나중에 이렇게 보잖아? 개부러워질걸? 야, 이렇게 했는데 돈을 버는구나. 돈 많이 벌어도 저런 광대 안 한다고? 왜 진짜로? 야, 야, 신념 있다. 나중에 꿈 있어? 뭐 하고 싶어? 경찰! 오! 경찰 좋지. 꿈이 여러 개라고. 그건 지금 좀 부럽다. 꿈이 여러 개인 거 진짜 좋은 거야. 응, 하고 싶은 게 많은 거. 키, 야, 키 물어보지 마. 중학교, 고등학교? 중삼에서 고일 들어가면 쭉 큰다고. 백육십오? 그치, 너 그, 그 지금 그럴 때 운동 좀 많이 해놓으면은 갑자기 키 백구십까지 큰다. 농구해, 농구. 농구한다고?
제 학생 군대 갈 때쯤이면 돌아.
농구해! 농구해! 농구랑, 농구랑 배구해, 배구. 근데 여러분 이거 봐요. 대화하다 보니까 꽤 괜찮은 친구지? 대화가 된다니까? <laughs> 음, 맞아. 쟤 나름 착해. 약간 어려가지고 그 인터넷에 좀 안 좋은 문화들을 금, 금방금방 배울 나이라 그래. 난 그럴 수 있다 생각해. 어렸을 때, 야, 나 어렸을 땐 더 심했어. 일찍 자는데 언제 끄냐고? 근데 금방 꺼야 돼, 어차피. 열 시에 잔다고? 왜 일찍 자네? 키 쭉쭉 크겠다. 트위치 알고 나 잠 잘 못 자고 있다고? 아, 자야 돼! 안 돼! 큰일 났다! 그렇게 투수가 되는 거야. 그렇게 투수가 되는 거야.